최근 결혼한 김우빈 신민아가 소속된 AM 엔터테인먼트를 바이포엠이 인수한다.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업 바이포엠 스튜디오, 이하 바이포엠가 배우 김우빈, 신민아, 안보현 등이 소속된 매니지먼트사 AM 엔터테인먼트, 이하 AM을 인수하며 콘텐츠 산업 전반에서의 경쟁력 강화에 나선다. 이번 인수는 바이포엠이 추진 중인 입중심 종합 콘텐츠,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전략의 일환이다. 바이포엠은 콘텐츠 및 브랜드의 기획, 제작, 투자, 유통, 마케팅에 이어 아티스트 매니지먼트까지 콘텐츠 value chain 전반을 내재화함으로써 글로벌 K 콘텐츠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한층 강화한다는 계획이다. 바이포엠은 앞서 지난 5월 신인 배우 전문 매니지먼트사 ABN 컴퍼니, 이하 ABN을 설립하며 단순 매니지먼트 사업을 넘어 아티스트 브랜딩과 콘텐츠 연계, 디지털 네이티브 맞춤 전략을 중심으로 한 IP incubating 플랫폼으로의 확장을 선언한 바 있다. 이번 AM 인수를 통해 신인부터 톱배우까지 아우르며 관련 사업 간 시너지를 본격화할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그간 바이포엠은 음악, 영화, 드라마, 공연, 커머스, 출판, F&B 등 다양한 산업 영역을 내재화하고 업무, one source multi use 기반의 확장 전략을 통해 수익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확보해왔다. 이번 인수를 통해 김우빈, 신민아, 안보현 등 글로벌 인지도를 갖춘 배우인들 중심으로 콘텐츠 기획, 제작, 투자, 배급, 마케팅은 물론 매니지먼트 사업까지 전 과정을 유기적으로 연계할 수 있는 체계를 완성하게 됐다. 이에 따라 바이포엠은 자체 기획, 제작 작품의 소속 아티스트와의 전략적 협업을 확대하고 글로벌 및 해외 제작사와의 협상력을 강화하는 한편 광고, 브랜드 사업과 글로벌 팬덤 기반 매니지먼트까지 연계한 입체적인 수익 모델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바이포엠 관계자는 이번 인수는 중장기적인 회사 성장과 콘텐츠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전략적 결정이라며 다양한 IP를 기반으로 한 종합 콘텐츠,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다. 이어 아티스트 개개인의 개성과 커리어를 존중하는 것을 최우선 가치로 삼고 당사가 보유한 업무 사업 인프라와 마케팅 역량을 결합해 소속 아티스트들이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이라고 덧붙였다. AM에는 김우빈, 신민아, 안보현을 비롯해 탄탄한 연기력을 갖춘 다수의 배우들이 소속돼 있다. 인수 이후에도 기존 매니지먼트 기조와 배우 중심의 운영 철학은 유지되며 동시에 바이포엠 계열의 다양한 콘텐츠, 브랜드, 마케팅 사업과의 연계를 통해 활동 영역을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이다. 이를 통해 AM 소속 아티스트들은 기존의 매니지먼트를 넘어 콘텐츠 산업 전반을 아우르는 보다 폭넓은 활동 기회를 확보할 것으로 기대된다.
한편 바이포엠은 영화, 드라마, 음악, 커머스, 출판, F&B, 광고 등 전방위 사업 인프라를 자체적으로 보유한 종합 콘텐츠 기업이다. 영화 산업에서는 신생 배급사임에도 불구하고 소방관, 히트맨 2, 승부, 노이즈 등 연이은 흥행작을 선보이며 올해 상반기 배급 매출 1위를 기록했다. 특히 데이터 분석과 디지털 마케팅 역량을 결합한 바이포엠만의 디지털 감성형 배급사 모델을 구축하며 차별화된 경쟁력을 공고히 하고 있다.